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촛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국혁신당 강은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맘때였습니다. 이 희대의 검찰총장 윤석열에 대해서 징계 청구를 했습니다. 법무부에서 저 혼자서 외롭게 징계 청구서를 작성하고 징계 청구를 했습니다. 중대 비위 혐의에 대해서 검찰총장으로서는 저질러서는 안 되는 비위에 대해서 징계 청구를 했고 일 심 법원마저 잘라도 된다는 면직 처분에도 해당한다는 판단을 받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공직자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그 자체로도 지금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맞습니까? 지난 목요일 박정훈 대령의 결심 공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결혼한 지 십 년 만에 어렵게 얻은 아이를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하여 나라에 보낸 어머니가 다시는 그 아이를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채병 어머니의 마음을 우리는 가늠이나 할 수 있습니까? 박정훈 대령의 결심 공판에 멀리 지방에서 박정훈 대령의 어머니가 기차를 타고 그 법정에 올라오셨습니다. 박정훈 대령은 항명한 적이 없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항명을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국민의 진실 앞에 항명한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내 아들은 항명한 적이 없다고 울, 울먹이는 박정훈 대령의 어머니 말, 어머니의 마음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지금 촛불 집회에 나와 계신 이태원 참사로 아이를 잃은 어머님들의 마음을 우리는 어떻게 짐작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머니들을 울게 하는 나라는 나라가 아닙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어머니들의 눈물에 대해서 윤석열 희대의 대통령, 거기에 답을 해야 합니다. 무릎 꿇고 사죄를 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박정훈 대령은 무죄입니다. 여러분, 저하고 같이 외쳐주십시오. 박정훈은 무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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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훈은 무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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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수사권으로 보복하면 깡패지 그게 검사, 검사냐라고 말했던 사람 누구입니까? 지금 누가 박정훈 대령에게 수사로 보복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검찰은 지금 박정훈 대령 그리고 촛불 시민들의 염원을 지금 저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검찰은 윤석열, 명태균, 김건희 게이트가 매일 쏟아지고 나오고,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검찰은 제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김건희에 대해서 명품백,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줄줄이 불기소 세트를 밀어붙인 것이 윤석열 검찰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야당 대표들에 대해서는 사법살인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윤석열 그대로 둬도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 지난 이 년 반 동안 국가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없느니만 못한 김건희, 윤석열 공동 정권이 있었을 뿐입니다. 국정 운영에 김건희가 깊게 관여했다는 의혹에서 국민의힘 여러 공천에 김건희, 명태균, 윤석열 개입까지, 개입 의혹까지 이들 셋을 신국정농단 삼인방으로 봐도 무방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국민들이 거리로 뛰쳐나와 탄핵과 퇴진을 외쳐도 온갖 위법행위 의혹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도 검찰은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검찰은 김건희, 명태균, 윤석열 의혹에는 침묵하고 불기소 세트를 남발했습니다. 불공정한 기소, 몰상식한 윤석열 검찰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서 철퇴를 내려주십시오. 촛불 시민 여러분, 이번 겨울에는 윤석열 정권 끝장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힘을 모아주시면 그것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힘을 모아서 싸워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